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개띠분들, 이천십구 년 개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 개띠분들은 과연 상반기 운이 어떨까요? 어, 삼, 사월 달에 운이 어떤지 한번 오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 개띠분들은 보면은요, 대체적으로 딱 두 가지 케이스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신들이 노력을 해서 말 그대로 장사나 사업을 해서 금전을 성취하시는 분들, 또는 다른 어떠한 내 가족들, 어, 뭐 이런 분들을, 어, 통해서 내가 금전 성취를 하시는 분들. 다만 개띠분들은 어디에 존속해서 무언가를 하시는 것보다는 내 장사, 내 사업을 하시는 게 굉장히 길하죠. 그래서 올해 이천십구 년도는요, 다른 어떠한 직장의 운보다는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운이, 어, 좀 어떨까, 요 부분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장 내에 이제 변동수라던가 이동수를, 어, 가지는 분들이 또 계신다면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말을 하고 정리를 할까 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달하고 이 사월달, 이제 삼월달이 벌써, 어, 훅 하고 지나가는데 날씨가, 어, 한겨울이에요. 한겨울. 강원도 날씨는, 어, 굉장히 춥고요. 음, 조금 주변이 이제 좀 시끄럽더라도 저 사람들은 또 저 사람들 나름대로 즐기는 거니까 어, <laughs> 좀 양해를 바라시고, 저는 저대로, 어, 조금이나마 시간이 남으면 여러분들한테 요만큼이라도, 어, 뭔 말을 해드리고 싶어서, 어, 또 이렇게 시끄럽지만, 어, 전 저 나름대로 보이스를 좀 최대한 올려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사람들은 술을 먹으면 안 돼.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 이 개띠의 이 분들이 보면은요, 올해는 이 장사운, 어떤 내가 장사를 하는데 뭔가가 바뀌는 거야. 어, 이렇게 장사를 하면서도 내가 현재 있는, 어, 이 장사를 하는 어떤 업종이 바뀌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가게가 바뀐다던가 내가 영업을 하고 있는, 어, 장소를, 현재 장소를, 어, 좀 다르게, 어, 인테리어를 또 좀 더, 어, 꾸며서 좀 확장을 하고 싶다던가 이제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어, 대체적으로 요 양력으로, 어, 삼월달, 사월달은요, 생각만 하세요. 어, 막상 실천하시는 거는 사월달 이후로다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의 띠분들도 제가 누누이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상 삼, 사월 달은 이제 이사수, 어, 이사운이라던가 이제 요런 거는 길하지만 내가 뭔가 업종을 바꾸는 것도 삼, 사월에 많이 이루어지긴 해요, 사실상. 그런데 실질적인 부분은 오월서부터 개띠분들은 오월달, 칠월달, 그 다음에 십이월달 요런 식으로다가 내가, 어, 옮길 수 있는 달, 그러니까 상-, 어, 쉽게 따지면 나한테 탈이 안 나는 달이 있어요. 음, 물론 여기에 이제 늘상 얘기를 하지만 이제 몇 월 달에 이제 생일이신 분들의 이제 한해서 또 틀리겠죠. 근데 특히나, 어, 삼월생, 그 다음에 유월생, 그 다음에 십일월생, 이제 요분들은 확실히 오월 달이 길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어, 뭐 다른 분들은, 어, 왜 말씀을 안 해주시나요 하는데, 뭐 이분들은 <laughs> 어, 제가 뭐 다 이야기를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이제 거기에 또 뭐 이제 이십일 일도 있을 것이고 팔 일도 있을 것이고 십 일도 있을 것이고 뭐 십팔 일도 있을 것이고, 음. 아, 지금 아주 기분은 그냥 아주, 어, 십팔을 외치고 싶은데 <laughs> 어, 이럴 수는 없고, 그래도 나름, 어, 유튜브 크리에이터니까, 어, 이게 마음을 진정을 하고, 어, 이렇게 주변 상황에, 어, 신경을 쓰지 말고, 음, 제 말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개띠분들 올해 이동수가 어떤가? 올해 개띠분들 보니까요, 삼, 사월 달 이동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냥 현재 하고 계시는 것을 꾸준히 이어가시고, 요 삼, 사월 달이 지나고 오월 달서부터 이제 요때서부터 내가 이제 뭔가 업종 변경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확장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어, 다른 것을 바꾸는 거, 그것이 바로 삼, 사월 달 지나서. 분들은, 어, 올 삼, 사월 달에는 과연 가족과 좀 화합을 하고 좀 도모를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물론 개띠분들 중에도 분명히 뱀띠의 가족이 있고 또 토끼띠가 가족이 있고 뭐 많겠죠. 그쵸? 뭐 양띠도 있고 돼지띠도 있고. 근데 특히나 개띠분들은요, 뱀띠분들하고는 상당히 안 맞습니다. 어, 서로가, 어, 말을 이렇게 이제 서로 하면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이해력 도모가 잘 안 돼요. 자, 그러면 아, 나는 맞는다. 어, 나는 뭐 어쨌든 저쨌든, 어, 뭐 내 남편과 내 자식과 뭐 아니면 내 아내와 잘 맞는다 생각하신다면은 그분은 분명히 얘기하지만, 어, 이 자포자기를 한 거야. 어, 그냥 <laughs> 마음을 그냥 포기한 거지. 어, 그냥 그러든지 말든지.
그렇지 않은 한, 왜냐면 이 개띠분들과 어, 이 뱀띠분들은요, 서로 굉장히 잘 맞을 때는 쿵짝이 잘 맞아요. 음, 아라고 하면 어라고 하고, 특히나 놀러 다닐 때 이제 요럴 때는 잘 맞는데 돈 쓸 때 부딪혀. 그래서 올해는 개띠분들이요, 돈을 쓰면서 욕을 얻어먹는다는 소리가 있어요. 음, 그래서 닭띠분들하고도 그렇고, 그래서 이 개띠분들은요, 어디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가족과 무슨 계획을 세우신다면은 좀 의논을 하실 때 한 발 좀 뒤로 물러나시는 건 좋은데, 내가 할 말은 해야 돼. 내가 할 말은 해야지. 그래야지 집구석 돈이 안 날아가지. 안 그러면은 집안에 돈이 훅 하고 날아갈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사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 아, 난 분명히 저 터가 마음에 들고 저기가 마음에 들어. 그런데 아, 가족들이 아, 난 저기 가기 싫대. 저기 가면 왠지 이상하고 뭐 안, 안 풀릴 것 같고 뭐 괜히 기운도 안 좋고 주변도 어수선하고 막 이렇대. 그치만 올해는 다른 것보다 개띠분들의 촉수가 좀 많이 올라갑니다. 개띠분들도 상당히 보면 촉수가 좋으신 분들이 뱀띠 이상으로 일 순위예요. 사실은 뱀띠분들은 촉수는 좋지만 막상 여러 번을 생각하기 때문에 기회를 많이 놓치고, 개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저돌적인 성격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뭔가를 해야 된다면은 꼭 그걸 마무리를 져야 되는 어떠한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좀 약간 실수를 잘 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그래서 올해 이 개띠분들은요, 이 금전을 뿌려놓는다고 그러죠. 이건 뭐냐? 이 투자라던가 아니면 내가 뭔가를 어, 사고 싶다라면은 어, 이렇게 좀 침을 발라놓으세요. 음, 그러면 그게 이제 서서히 내게 이제 된다는 얘기죠. 물론 주택도 되고요, 뭐 가게도 되고, 뭐 땅도 되고, 뭐 어떠한 것도 됩니다. 그러나 올해 삼, 사월 달에는 집안을 고치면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음, 집안에 오래된 헌집이든 뭐 새 집이든 뭐 문간을 고치든 창문을 뭐 어, 때려 바꾸던 뭐 어떤 인테리어를 저기를 하던 요런 부분을 좀 삼가해 주세요. 개띠분들 올해 건강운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나 요 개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이렇게 이제 절이라던가 아니면 어디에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뭐 교회라던가, 근데 사실상 개띠분들은 절이 잘 어울려 솔직히. 그래서 어, 무당보다도 어, 굉장히 절이 잘 맞는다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제가 무당이지만 나한테 막 어, 모든 것을 다 올인하라는 소리는 안 해. 음, 점점 미쳐가고 있어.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항상 이야기를 하지만 이 수국황는요, 어, 이게, 어, 성격이 이렇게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최선을 다할 뿐이야. 내가 받은 금전에 대해서 최선 다하고 내가 할 말하고. 그래서 나는 다른 유튜버들과 틀리게 굉장히 내추럴하잖아요. 그죠? 어, 뭔가 뭐 헤어도 솔직히 여기다가 이제 뭐 펌을 하던 뭘 말던 뭘 할 수도 있어. 뭐 아니면 뭐, 뭐 얼굴을 뭐 구죽뱅이를 바르던 뭐, 어, 할 수 있는데, 아, 그럼 뭐해. 어차피 무당이 얼굴 가지고 사는 것도 아니고 말만 잘하면 되지. 우리 할머니가 그랬어. 뭐 무당은 말만 잘하면 된다고. 어, 내가 봤을 때는 말 잘하는 걸로 따진다면은 아마 버금갈 수도 있을 거야. 그런데 하지만 수국황후는 예의를 갖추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내 구독자들이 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개띠분들 올해는요, 건강운을 한번 볼까요? 자, 혈압을 조심하시고요. 뭐 고혈압이든 저혈압이든 이 혈로다가 이어진 거, 음, 그런 거는 굉장히 잘 챙기셔야 돼요. 왜 안 그러면 치매와 뇌졸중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서부터라도 잘 챙기시고, 나이가 젊은 분이라고 치매 안 오는 거 아닙니다. 건망증 백 퍼센트 옵니다. 그래서 어, 절대적으로 어, 건강, 내 건강은 내가 챙긴다. 자, 올해 어, 이 개띠분들은요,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성취운이 바로 어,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노력을 많이 하면. 야, 구십팔 퍼센트 최고야, 최고. 자, 어디 보자. 우리 동자를 실어볼까나, 할머니를 실어볼까나, 장군을 실어볼까나, 뭘 실어볼까나. 자, 속사포 어, 시작할까요? 어, 그런데 워낙에 제 청취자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근데 제가 원래 점사 보는 스타일이 느긋하지는 않아요. 빨리빨리 뱉고 말아야지. 신점을 입에다 담고 있으면은 어, 결국은 저도 병이 되지만 결국은 거짓말로 해가지고 이게 되새김질 해가지고 나와, 소처럼. 그래서 어, 다른 것보다 자, 개띠분들 어디 한번 봅시다. 금전 아까 얘기했죠. 금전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작년서부터 어, 조금씩 조금씩 풀려가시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그쵸? 음, 이렇게, 이게 이제 어, 삼, 사월 달 기준으로 따진다면은 이제 물꼬가 틀, 튀었다는 얘기야. 물꼬가 튀었기 때문에 이제 어, 내가 어느 방향을 잘 잡아야 되겠지. 항상 개띠분들은 방향을 정말로 잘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금전이나 어떠한 이런 부분에서 루트를 잘 잡으면 성공을 할 수가 있다고 하죠. 자, 그리고 보니까 자, 이동수에 해외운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네요. 해외로 다 이동을 타고 계실 분들, 자, 올, 올해 이제 삼, 사월 달에 이게 이제 준비를 하셔갖고 사월 달, 어, 삼월 달 지나서 사월 달서부터 어, 이동운을 타시고 어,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영영 음, 안 돌아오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뭐 이민 가도 <laughs> 돌아올 것 같아. 그래서 하여튼간 그렇고요. 그래서 해외 이동운 좋고요. 자, 여행운 보니까 이제 요즘 꽃축제 많죠. 어, 축제 많아. 그러나 뭐 조심? 개띠분들 술 조심. 그리고 또 자칫하면 꽃바람에 바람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개띠분들 너무 코에 바람 넣으면은 어, 헛바람 들어가. 그래가지고 우리 할머니가 그래. 괜히 돈 쓰고 마음 쓰고 <laughs> 결국에는 음, 울 일만 생겨. 그래서 다른 것보다 돈을 쓰되 어, 정말로 잘 내가 써야 될 곳에 써야 되고, 그래야 돈이 쌓이는 거예요. 개띠분들은 꽉 돈 쌓이다가 꼭 쓸데기 없이 한 번에 훅 하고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내 이 저금, 이 통장, 어떠한 이런 부분도 정리를 좀 잘 하시고, 자 봅시다. 주변 주변을 보니까 아우, 깝깝한 사람들 많아. 너무 깝깝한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마요. 가지나 답답한데 깝깝한 사람들하고 어울리면 앞으로다가 이제 틀길이 이제 어 이제 앞으로다가 남았는데 괜히 그 길이 막혀. 그건 뭐냐? 자, 삼, 사월 달에 절대적으로 어, 내 친척이 아닌 이상 남의 상가집은 조금 삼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 괜히 의리 찾다가 결국, 물론 진짜 근데 내 중요한 부분에 와주셨어. 어, 그럼 가야지. 그거는 기본이지. 그러나 이제 상가집을 우리가 갈 때도 기본 예의가 있고 또 기본적으로다가 내 몸에 잡기 부정이 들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정말로 이제 아, 내가 상가집을 가야 된다 하신다면은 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저한테 꼭 하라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나한테 하지 말고 뭐 다른 저기 무당들한테 하든지 뭐, 뭐 스님한테 물어보든지 뭐 하여튼 하셔갖고 비방을 꼭 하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 든 상문은요 꼭 다시 이렇게 어 진짜 돈 들여서 어 요만한 돈을 진짜 예를 들어서 만 원 들일 돈 십만 원, 백만 원 들어갈 수가 있어. 십만 원이 누가 상문 풀어줘요. 그쵸? 음, 솔직해야지. 자, 그리고 자, 개띠분들 올해 <laughs> 어, 절이든 어디든 좀 많이 공덕 드리세요. 어, 조상 중에 그냥 조상에 공덕 안 드린 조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자, 아, 내가 이런 말 되게 웃기잖아요. 근데 진짜 의외로 아, 조상 공덕 따지고 음력 생일 따지고 뭐 진짜 뭐 많더라고. 어, 오히려 무당이 나보다 더 절신자분들이 더 많아. 어. 근데 저는 해야 될 부분만 하면 되는 거고 굳이 안 해도 되는 것은 안 해도 되거든요. 굳이 돈 들여서 할 필요 없잖아. 그쵸? 그렇지만 제가 그나마 아, 내 구독자들, 구독자분들은 어, 꼭 올해는요, 어, 다른 것보다 바다 쪽, 바다 쪽으로는 어, 좀 금전이나 요런 게 운이 좀 괜찮아요. 그래서 여행도 좀 바닷가 쪽으로 가시라는 거. 그래서 개띠분들은요, 사실상 답답한 산보다는 바닷가가 좋습니다. 개띠분들도 어, 그렇고, 아, 네, 오래된 무슨 인연이나 아니면 헤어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연락을 올 수 있는 분들도 있겠어요. 그런데 여러 번 갈등하지 말고 한 번 끊긴 인연 또 끊깁니까? 어, 그러니까 두 번 다시 생각하지 마. 뒤도 보지 말고 오히려 가슴만 아파요. 자, 그래서 우리 개띠분들 이렇게 보니까 자, 공부하는 학업생들 한번 봅시다. 아, 그래도 올해 집중 잘 되네. 올해 집중 잘 돼. 공부 열심히 하시고. 어쨌든 수국항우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있습니다.